안녕하세요. 오늘은 흰떡과 함께하는 대구볼 떡찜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대구볼살 1kg 준비했는데요. 냉동된 상태로 구매한 대구볼은 찬물에 담가 물 깔아가며 해동해줍니다. 해동한 볼살은 지느러미를 제거하고 핏물을 깨끗이 씻어줍니다. 양념이 잘 배이게 적당한 크기로 토막내주면 좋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 맛술, 진간장, 굴소스, 다진 마늘, 생강가루 넣어주세요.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, 후추, 조청, 들기름, 식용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. 넓은 냄비에 물 한 컵 부어주세요. 여기에 만들어 두었던 양념장 반을 풀어준 다음 대구살을 모두 넣어주세요. 이제 남은 양념장을 덮어주고 뚜껑 닫고 끓여주세요. 국물이 끓어오르면 뚜껑을 열고 중강불에서 끓여주는데요. 국물을 끼얹어 가며 졸이듯이 끓여줍니다. 국물이 반 정도 졸아들었을 때 떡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15분 정도 끓이면 국물이 자작하게 남는데요. 이때 불을 끄고 통깨 뿌려 완성합니다.